한마디 해주시죠. 지금 기분이 어떻죠?
지금 떨려요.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오십사 분.
아침부터 쌩 난리를 부렸지 그냥.
자기가 너무 장난쳤어. 바쁘게 준비했는데 계속 장난쳐.
삐건 삐요.
야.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왜 이렇게 말이 없어?
방금 일어났어. 아니 뭐 대서 사진을 찍어? 뭐 이렇게 계속 찍나? 어. 해야지 내가 대답하는 게 인터뷰지 인터뷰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laughs>
이름이 뭐죠?
우기부기.
여기 왜 오셨어요?
제주도 촬영이 있어요.
오늘 복장을 한번 볼까요? 뒤로 가보세요. 아우 짧아.
뭐?
여긴 어디죠?
네. 우리의 제주, 제주도에 도착하였습니다. 전 어딘지 하나도 모르는데 꺼벙이는 다 아나 봐요. 전 꺼벙이를 믿고 가고 있습니다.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거 시금치빵 뭐 그거래 자기야.
아?
이거 뭐 서비스로 주는 거래.
왜?
뭐, 뭐 시금치빵?
제주도에 와서 첫 끼입니다.
이거 뭐지? 이거 라임 차도 줬어요.
먹을 거 보고 정신 팔린 우기부기.
달아요.
일단 하나 먹어봐. 김밥 먼저 먹어봐.
제가 백화점에서 먹었는데 실망했었거든요. 여긴 어떤지, 본점은 어떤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오징어 무침이 아니라 뭐였지?
가자미 무침.
음, 가자미 무침. 가자미 무침 맛있어요.
후회하지 않아?
음.
그렇지, 나도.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 일기예보에는 흐림이라고 돼 있었는데.
그러므로.
그러므로 파트 투, Where is?
아, 여기 맞다. 그러므로 간판이 있네.
어디? 아, 어.
네, 그러므로 흰색.
요즘은 저렇게 보일 듯 안 보일 듯 간판하는 게 유행인가 봐요.
이게 어디야? 어디야?
잘 봐.
어디지?
여기다.
여기야?
어.
확실해?
어. 아, 그러므로 찾았습니다. 고마워.
뭐야?
블루베리랑 몰라, 다 맛있어 보이네. 커피 맛있어요. 이거 음, 브루하하?
맛있다 이거. 몰라. 메리하하.
메리하하, 브루하하. 저희 되게 좋은 자리에 앉았어요. 그치? 네, 저희는 카페 그러므로 파트 투에 왔고요. 어, 파트 원 일 호점이 되게 인기가 많아서 이 호점도 이렇게 크게 카페가 생겼어요. 저희는 되게 운이 좋게도 여기가 가장 좋은 view, 가장 좋은 자리에 앉았어요. 네, 그래서 여기 시그니처 커피랑 디저트랑 같이 먹으니까 되게 좋네요. 자, 감상하시죠.
실장님이 오셔서 진행 도와주실 건데요. 보시면서 그 촬영에 원하시는 컨셉이라든지 뭐 옷이라든지 이런 게 미리 조금 골라주시면 이제 그거에 맞춰가지고 피팅을 같이 도와주실 거예요.
네.
편히 보시고 계세요.
네. 와, 진짜 사진 예쁘다.
멋있다. 약간 이런 거지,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니야?
아, 어, 어, 그 뭐, 아니, 이거보다 약간 밝은 수트.
여기 왜 왔죠?
정장 빌리러.
어떤 색 정장? <laughs>
크림색 정장이요.
여기 되게 멋있다.
그러니까 안산 거기보다 여기 훨씬 멋있어.
여기, 어, 여기 미용실도 있대.
장난 아니네. 너 바버샵.
바버샵.
음, 너 미용실.
응. 알았어. 이렇게 세트로도 입네. 입는 그, 어.
아, 그러게.
바지랑 셔츠 한번 안에서 피팅 보시고 신발은 저걸로 편하게 신고 나오세요.
네. 이거 채우는 거예요?
네, 위에 단추, 네. 아, 요건 one button이어서 단추 딱 채워주시고요. 보통 이게 베스트가 있는 것들은 자연스럽게 오픈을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단추 채워주셔도 되는데 잠시만요. 요거 안에 그래서 베스트는 좀 딱 맞게 조여서 입어주시고 자켓은 지금 핏 딱 좋으신 것 같아요.
음.
살짝 여유 있게 해서.
음. 음, 좋다, 좋다. 보타이 한번 해볼래?
그래?
네. 이걸.
내가 <laughs> 안 쳐. 자기가 해봐.
어?
또 리본이 삐뚤어져 있으면 select을 안 하게 되니까.
음,
네.
아. 어떤 거 가수? 나는 마음에 드는데.
자기는 마음에 들어?
음.
응, 그럼 됐지 뭐.
내가 원한 컨셉이야.
나야 뭐. 그러면 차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나오는 거지?
도착했습니다. 예상 도착 시간은 일곱 시. But 우리는 십오 분 정도 일찍 왔습니다.
그리고
갈치회 저도 처음 먹어봐요, 커플로.
갑자기 왜 존댓말이야?
<laughs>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먹어보자.
음, 나도 먹어볼래. 사장님께서 갈치는 미역에
미역에 오늘 손에 힘이 없네.
운전을 열심히 해서 그래.
미역이 엄청 미끄러 조심해.
어. 아, 그랬어? 어쩔 수 없지.
음.
먹을게요.
아니지, 이거 양파 양파.
양파? 양파랑 생강, 소스 얹고.
아니, 그것도 한번 찍어서 간장에.
이렇게?
응.
이렇게?
응.
하나.
자기 회국수 싫어하잖아.
음.
다 먹어? 어?
저 회국수 별로 안 좋아해.
제주도.
맛있네. 이거 이렇게 하면 내가 다 먹는 건데?
국수 싫어한다며. 국수 싫어한다며.
맛있다. 노르웨이산 고등어만 먹다가 국내산 고등어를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 여기 전복이랑 성게알도 나왔는데 제가 다 먹었어요. 마저 식사를 해야겠습니다.